자, 오늘은 카페 8794라는 곳에 왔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진입로를 통해서 올라오면 카페 건물이 있습니다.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빈자리가 있을 정도로 주차장이 굉장히 넓어요. 입구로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가 아이들 모래놀이로 유명한 곳이에요. 들어가면 주문을 받는 데스크가 있고요. 바로 앞에서 빵을 골라서 옆에서 계산하면 됩니다. 빵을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일요일 오후 4시경에 도착했는데 이미 많은 빵들이 없는 모습이 보이네요. 아무래도 일요일 저녁 이후에 방문하는 손님이 뜸하다 보니 일찍 방문하셔야 빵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빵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빵이 종류가 있고요. 많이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내부 디자인을 정말 예쁘게 잘 해놨죠. 빵을 좀 보여드릴게요. 딸기라떼랑 닭가슴 샐러드가 시그니처 메뉴인데 품절이었습니다. 시그니처 메뉴는 넉넉하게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동하면서 카페 내부를 살펴볼게요. 내부가 엄청 넓고 좋습니다. 계단으로 되어 있는 소파도 있고요. 건물을 통과하면 모래놀이가 가능한 별도의 건물이 있습니다. 요 사이 샛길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모래놀이 건물의 1층입니다. 이 건물의 2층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샌드 뮤지엄이 있습니다. 아래 보면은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게 보이시나요? 저는 이제 아래로 내려가지 못하고 2층에서 바라만 봤습니다. 여기 이제 모래로 된 조각상들이 있는데요. 확대를 해보면 링컨, 그리고 세종대왕, 포세이돈 모래 조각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이랑 모래놀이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우, 대단하십니다. 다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작품은 최지훈 작가님이 만드셨네요. 카페 요 사이사이에 보면은 좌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은 요 위에서 이제 볼 수 있는, 카페를 위에서 내려다볼 수가 있는데요. 계단 좌석에 눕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간이 많이 넓습니다. 부모들이 애기들을 모래놀이 할 수 있게 데려오는 공간이다 보니까 다 이제 모래놀이 하는 공간에 가 계셔서 이 공간은 한적합니다. 주변에 논밭을 잠깐 보러 왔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이 자연의 싱그러운 풀냄새가 좋더라고요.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셔서 귀농을 하시는 게 아닐까 하는 이제 좀 공감이 들었는데, 자리가 많이 있어서 계단 좌석에서도 앉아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나오는 길에 조각상 분수대가 있어서 잠깐 살펴봤고요. 귀여운 장식물들도 있어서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